내가 철학 자체가 이제까지 항상 책을 읽으려고 시도는 했으나 아, 너무 재미가 없었다. 플라톤 끝, 데카르트 끝, 도대체 이거 언제까지 다 읽어야 되냐. 이런 생각이 드셨던 분들은 이 책이 재밌으실 거예요. 이 책은 플라톤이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뭐라고 얘기를 했고, 여기까지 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데카르트가 뭐라고 얘기를 했고, 데카르트가 얘기했는데 또 어떤 한계가 있어서 그 다음에 뭐 흄이 뭐라고 얘기했고, 이런 식으로 스토리로 쭉 연결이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읽기가 흥미로울 거예요. 쭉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건 여러분들이 핵심을 정리해서 읽지 않으면 사실 흐름 잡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책은 문장은 쉬운데 전체를 연결해서 읽는 연습, 연결하는 호흡을 길게 늘리는 데 좋은 책이에요. 그거를 이해하시고 읽으세요. 그래서 이 책을 만약에 꼈어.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어려운 문장을 읽고 싶다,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서양 철학사라고 돼 있는 거 서점에 딱 가셔서 글씨가 조그맣고 문장 길고 읽기 싫게 생긴 거 아무거나 읽으셔도 됩니다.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배경 지식의 싸움이 아니라 독해력 싸움이기 때문에 요건 철학서 전반의 흐름 연결하는 연습, 알겠죠?